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는 처인구와 기흥구, 수지구로 그 면, 그 행정구역이 구분되고 있는데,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진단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인시는 어, 처인구가 면적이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용인시 처인구는 아직까지 저평가, 미성숙지, 미개발지 땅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용인시 처인구의 미래는 한마디로 어, 밝으면서 용인시 처인구 토지 투자는 아마 어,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는데, 그러면 왜 그러는데? 자, 용인시 처인구의 미래를 그 예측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여기 지금 토지이용계획 도면이 보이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토지이용계획 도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동 남사 반도체의 어, 세계 최대 규모의 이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그리고 바로 그 이후에 어, 육십구만 평이 개발되는 배후 신도시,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자, 그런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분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사진은 바로 그 삼성 반도체, 어, 그러니까 삼성이 무려 삼백육십조를 투자를 해서 이곳에다가 협력사 백오십여 개의 소부장 업체와, 그리고 오른쪽에는 어, 팹이라고 하는 그 삼성 반도체 공장이죠. 공장 라인, 어, 공장 라인을 다섯 개에서 여섯 개로 확장한다는 내용이 최근에 발표되었습니다. 자, 백오십여 개의 소제품 장비가 들어선 소부장 단지와 여섯 개의 팹이 들어서는 바로 삼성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인 삼성 반도체는 어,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단지를 만든다, 만들겠다고 이재용 삼성 회장과 함께 이렇게 나와 있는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백이십육만 평, 이백십오만 평에서 십일만 평이 추가가 됐죠. 그리고 삼성이 삼백조를 투자한다고 했는데 여기다 플러스 육십조를 더 투자를 해서 삼백육십조 투자를 해가지고 생산유발 칠백조, 고용유발 백육십만 명의 그러한 용인 삼성 반도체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용인은 이제 용인 반도체 특례시가 되겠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지도로서 알아보는, 음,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여기가 용인 테크노밸리라고는 덕성산업단지 바로 밑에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여기에 지금 이 철도 노선이 동탄에서 나와서 동탄 부발선이라고 해가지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로도 그 연결되는 그 동탄 부발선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이쪽에 사십오 번 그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은 백오십여 개의 국내의 소부장비 단지를 만들고, 오른쪽에는 어, 삼성이 무려 삼백육십 조를 투자를 해서 그 반도체 여섯 개의 팹라인 공장 건설을 해서 백만 장의 웨이퍼를 생산한다는 이동 남사가 되겠습니다. 거기 위에 용인시가 또 대박이 났습니다. 어디에? 바로 반도체 배후 신도시 조성을 하겠다는 겁니다. 어, 육십구만 평의 이동읍에 만 육천 가구, 바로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 부분이 그 배후 신도세, 신도시 반도체죠. 그 다음으로 가까운 곳은 이곳 처인구 이동읍 공공주택지구인데 부-, 불과 두 달 전에 개발 계획이 잡힌 곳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이렇다 할 진척사항은 없지만은 기존에 있는 이쪽에 아파트 두 개 단지 정도가 있는 그냥, 그냥 한 시골 동네가 되겠는데, 앞으로, 어, 여기는 육십구만 평의 배후 신도시가 될 것이냐 것은 물론이거니와 여기가 바로 용덕 저수지입니다. 용덕 저수지는, 어, 호수공원이 될 그러한 그 예정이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노란 선이 되어 있는 육십구만 평의 그 배후 신도시 광역 도로망을 확충을 하고 대중교통과 연계를 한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지도를 보시면은, 어, 사십오 호선의 그런 그 국도는 물론이거니와 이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거, 이게 바로 철도 노선이 되겠으며 경강선 연장. 자, 그래서 여러분이 알다시피 세종포천간고속도로 왼쪽에는 여기 이백이십육만 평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오른쪽에는 바로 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이 되면서 여기는 지금 토지거래허가 지역이 풀리고 어, 원삼면은 공사가 지금 토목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육십구만 평의 빨간 테두리로 해서 여기에다가 지금 반도체 배후 신도시를 만들고 영덕 저수지는 이제 호수공원으로 만들겠으며, 자, 여기가 지금 그 용인 테크노밸리 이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테크노밸리 일이라고 불리는 그 덕성 산업단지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땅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을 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 안성토지 전문가인 저와 함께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어, 수강료는 오만 원인데 어, 삼만 오천 원에 해당되는 저의 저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강의를 하는데 강남역 일 번 출구 토지라는 데서 강의를 하는데 바로 여기 지도는 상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언제? 어, 이번 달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날 강의를 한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전 반이 있고 오후 반이 있으니까 오전 반이나 오후 반 중에 한 타임을 선택하시면 가능하다는 것 알아두시고, 이런 분들은 아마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든지, 용인 안성시 토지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든지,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그 삼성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 옆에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가 있었습니다. 어, 종전에는 이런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가 발표되기 이전에는 한숨만 쉬고 있는 한숨시티라고 했는데 지금은 아주 수천만 원 웃돈까지 붙은 바로 한숲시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했다고 발표를 하면서 또, 어, 이동 남사에 이백이십육만 평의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장을 만든다고 그러니까 엄청난 아파트 가격이 상승이 됐다는 겁니다.
대기업의 직주 근접의 힘은 대단합니다. 아파트 말고는 어, 거의 아무런 빌딩도 없었고 한적한 곳이었는데 반도체 산업단지 발표 이후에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용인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배후도시가 되겠습니다. 어, 용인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평택과는 다르게 지금 직주락이라고 하는 직장과 그리고 쉽게 말해서 그 거주할 그런 공간이라든지 이렇게 또 즐길 수 있는, 쉽게 말해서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러한 배후 도시가 없다는 것이 안타까운데, 그래서 용인 원삼 반도체 배후 신도시 도시개발 사업을 위해서 저 순수 지주들끼리 모여서 환지 방식으로 앞으로 배후 도시를 만들겠다는 주민설명회 사진이 되겠고요. 과연 어디에 적정한지 검토를 해보고 그 중에서도 자연녹지 지역이 많은 고당리와 독성리를 주목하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대한 그 배후 신도시에 관련된 내용을 간단히 보시면은 어, 용인원삼 반도체 배후 신도시 개발 사업이 되면서 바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왼쪽 여기 빨간 부분이 바로 배후 신도시가 되면서 위치는 고당리 일원이 되겠고요. 평수는 한 이십삼만 평 정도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앞으로 개발 방식은 환지 개발 방식이며 이런 게 우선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어, 원삼면에 가보셨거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행정구역만 용인 특례시지 어, 시골 읍내마도 못한 곳이라고 어, 현재는 인프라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다고 하지만은 자, 여기에 본격적인 지금 토목공사가 진행이 되면서 여기에 노랗게 나와 있는 요 부분이 앞으로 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배후 신도시가 될 걸로 <clears throat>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원삼면 크기는 성남시 분당구 크기인데 원삼면은 인구가 팔천육백 명, 어, 분당구는 사십칠만 명이 되겠습니다. 기존 토지주들에게는 시골 땅에 도로가 깔리고 인프라가 생기고 아파트가 올라가는 기회이기 때문에 적절한 보상만 받는다고 하면 안 할 리가 없어서 향후 개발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배후 신도시 만들어지는 이곳은 어, 원삼면의 직주 근접면에서 제일 가까운 곳이 그 되기 때문에 도보 또는 자전거로도 출근 가능한 수준의 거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쪽에 지금 분홍색 나와 있는 것이 평택 부발선 철도가 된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여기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것은 여기 왼쪽에 이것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웅장하게 개발이 되고 있는 삼성 반도체의 평택 고덕 신도시 바로 그 반도체 라인 공사하는 현장의 모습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 어, 원삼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도 이런 모습과, 그리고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도 이러한 모습으로 이제 조만간 변화가 될 것입니다. 자, 사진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타워 크레인이 엄청나게 지금 그 팹 라인은 공장 라인을 짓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그 지나가 그 여러분들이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어마어마한 공장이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이동읍 남사읍에 조만간에 지금 지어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용인시 처인구의 미래를 진단하면서 반도체 고속도로와 또 지하철 삼 호선 연장선 개통 등을 추진하기 위한 이상일 용인시장과 그 당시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렇게 그 반도체 고속도로 지하철 삼 호선 연장선을 그 추진해 나갔다는 이러한 그 서로의 국외 악수를 하는 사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반도체 도시 용인 특례시는 민선 팔 기 들어서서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유치와 어, 특화단지 지정 등 호재가 잇따르면서 교통에 대한 인프라 확충은 용인시의 최대의 과제가 된 만큼 이러한 도로 확충이 하루빨리 그 추진되기만을 염원하고, 반도체 고속도로, 반도체 고속도로 화성과 용인을 잇는 또 안성으로 이어지면서 엘자형 반도체 그 클러스터를 연결하는 그러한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반도체 고속도로 엘자형 반도체 벨트를 추진하면서 이 빨간 선이 나와 있는 것은 일환으로서 신갈, 경부고속도로 신갈에서 어, 여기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를 거쳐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거쳐서 여기 중부고속도로에 어, 나와 있는 인터체인지 일죽 아이씨로 연결할 예정이고, 또 다른 이나, 그 이안은 화성 양감에서 용인 남사 이동 원삼을 거쳐서 백암 일죽 아이씨로 연결된다는 거. 그래서 용인 특례시 남부권의 동서를 연결하는 간선 도로망이 되겠고, 자, 요것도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용인시 그에 나와 있는 L자형 반도체 벨트인데, 여기가 바로 이제 플랫폼 시티 기흥구 쪽이죠. 기흥의 삼성 캠퍼스가 있고, 이제 처인구로 들어와서는 바로 용인 남사 이동, 어, 그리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백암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이렇게 일직으로 연결되는 L자형 반도체 벨트도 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은 나중에 투자하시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용인시 처인구 광역교통망 계획 정리를 해보고, 이상일 용인시장은 용인 반도체 컨퍼런스에서 국가산업단지와 함께 만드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와 함께 만드는 용인시 처인구의 미래, 용인 메가 클러스터에 대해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용인 특례시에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용인시청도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이경부고속도로하고는 세종포천고속도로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면서 용인시 처인구는 돈 되는 땅 투자, 바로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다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용인시 처인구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시의 처인구 그 미래를 진단해 보면서 원삼 에스케이, 어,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그리고 어, 육십구만 평이 개발된 배후신도시, 또 원삼의 그 이십삼만 평의 배후도시 같은 내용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용인시 처인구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용인시 처인구의 그 토지 투자, 부동산 투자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 성공적인 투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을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설날의 연휴의 첫날 시작입니다. 첫날 시작과 함께 행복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사 년도 설날을 맞이하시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